스쿼트도 좋지만 스쿼트는 잘못하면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무릎만의 무릎보다는 무릎을 주위에 있는 근육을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거죠.
음,
반대로 뭐 무릎에 안 좋은 운동들도 많이 있어요. 아까 잠깐 말했지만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원장님.
네.
원장님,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, 어, 용산에서 어, 힘찬 세상 경희한의원을 하고 있는 박석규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원장님, 나이가 들수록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네,
그래서 한 사십 대 이후 분들이 특히 아프신 것 같은데, 나이가 들면 무릎 아픈 건 어쩔 수 없어, 이런 말들도 하는데, 진짜 뭔가 나이가 들면 무조건 무릎이 아프고 어쩔 수 없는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.
네, 네, 네. 음. 그러니까 무릎도 어, 소모성 질환이죠. 퇴행성 변화라고도 하고, 나이 먹으면 마치 타이어 닳듯이 닳아요.
음,
닳아서 누구나 조금씩 나이를 먹으면 물론 관리하기 나름이겠지만 확실히 젊을 때보단 안 좋아지죠.
네.
안 좋아지고 얼마나 그거를 평소 잘 관리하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나이 먹어서 조금씩 안 좋아지는 거는 사실이에요.
음, 음, 그럼 연골이 뭔가 닳아서 통증을 느끼게 되고, 연골이 많이 닳을수록 무릎이 아프다고 생각해도 되는 건가요?
음, 뭐 연골이, 연골만의 문제는 아니죠. 그러니까 연골이 닳아서 오는 질환들도 있고, 연골 연화증이라든지, 또 나이 드신 분들이 엑스레이 찍으면 연골판이 상당히 뭐 다 닳아 없어졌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고, 근데 연골의 문제인 경우도 있고, 또 이제 연골, 그 무릎을 감싸는 그런 인대에 손상이 되는 경우도 자연적으로 많이 있고, 뼈에 이제 관절염, 그러니까 뼈 자체도 어, 엑스레이 찍어보면 뼈에 이제 골극이라 그래서 뼈 자체도 상당히 낡아요.
음, 네. 어, 네.
그래서 오는 질환들도 있기 때문에 연골만의 질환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뼈든 인대든 연골이든 조금씩은 닳거나 뭔가 매끄럽지가 않게 되고, 어, 안 좋아지죠.
어, 아, 음. 그러면 그런 연골이나 뼈나 이런 것들이 퇴행한 다음에는 다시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?
인대 같은 경우는 복구가 웬만큼은 되고 할 수 있지만 연골은 복구가 안 돼요.
네. 아,
연골을 뭔가 채워넣거나 그 수술적인 방법이 아닌 이상에는 그거를 다시 되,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.
음,
아니고 대신에 연골, 마치 이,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는 것처럼 어, 인대나 연골에 문제가 있다면 무릎을 지탱해주거나 감싸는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하는 것이 더 현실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죠.
음,
관리하는 방법이라고 봅니다.
어. 그럼 주변 근육을 운동하는 게 약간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이런 <laughs> 차원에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, 실제로 그럼 무릎에 도움되는 운동이 따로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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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. 어, 무릎을 감싸는 또는 무릎과 관련된 근육 중에 제일 많은 큰 근육은 대퇴사두근이에요.
음, 네,
허벅지 근육이죠. 쉽게 말하면. 그리고 뒤에 함스트링이라고 해서 허벅지 근육, 허벅지 앞면과 뒷면을 차지하는 근육들인데, 그것들이 무릎을 잡아주고 지탱해주기 때문에 또 아래쪽은 종아리 근육도 물론 있고요.
네,
그래서 그런 걸 강화하는 운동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이를테면 그 헬스장 갔을 때 헬스장에 가면 레그 프레스라 그래서 누워서 다리를 밀어, 밀었다가 천천히 당기는 그런 레그 프레스라든지, 아니면은 스쿼트도 좋지만 스쿼트는 잘못하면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, 백 스쿼트라 그래서 벽에 기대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는 그런 백 스쿼트도 도움이 되고, 어, 또는 뭐 헬스장에 갔을 때 무릎을 벌렸다 굽혔다 하는 그런 운동도 허벅지 근육에는 도움이 돼요.
음, 네. 다리 미는 거. 음, 네. 음, 음,
그래서 무릎만의 문-, 무릎보다는 무릎을 주위에 있는 근육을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거죠.
음, 음. 그러면 대퇴사두근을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하겠네요. 그래서 대퇴사두근 운동을 좀 검색하셔서 많이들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다.
네. 네, 네. 뭐 반대로 뭐 무릎에 안 좋은 운동들도 많이 있어요.
네.
아까 잠깐 말했지만 무릎을 굽힌 채로 오래 있으면 안 좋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하는 뭐 런지라든지 아니면은 무릎을 오리걸음, 오리걸음 같은 경우 상당히 무릎에는 안 좋죠.
음, 아,
뭐 오리걸음이 하진 않겠지만 아무튼 무릎을 굽힌 채로 하거나 자전거를 탈 때 실내 자전거라 그래도 무릎을 상체로 앞에서 숙여서 하는 것보단 차라리 정말 의자에 앉듯이 바르게 앉아서 무릎만 돌리는 그런 운동이 좀 낫고요.
아, 네. 음,
그러니까 무릎을 굽힌 채로 반복하는 운동은 좀 피해야 되겠다.
어, 어, 그- 그럼 여기서 약간 궁금증이 드는 거는 스쿼트도 이렇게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굽혀지는데 그런 건 괜찮을까요?
그걸 말씀드립니다. 네. 네, 네. 근데 이제 일반 스쿼트도 물론 바람직한 자세에서는 무릎이 아프다 그러면 그건 스쿼트 방, 자세를 잘못 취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스쿼트가 잘못된 건, 아니, 그러니까 스쿼트가 나쁜 운동이라는 건 아니지만 자칫 잘못하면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오리지널 스쿼트는 조금 무릎에, 무릎에 안 좋을 수 있다는 거고, 벽에 기대고 하는 그런 백 스쿼트는 체중이 조금 더 등에 실리기도 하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무릎에 크게 부담을 주지 않는 점에서 또 무릎을 굽혔을 때 무릎보다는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허벅지 근육의 강화가 됩니다.
아, 네. 음, 네, 네. 음, 어, 그럼 보호대 같은 것도 착용하고 이런 것들도 실제로 효과도 있는 거죠?
어, 치료라고 볼 수는 없지만 악화 방지에 도움이 되죠.
네.
가령 아까 무릎이 안 좋을 때는 가급적 뛰지 마시라 또는 너무 강하게 운동하지 마시라라고 말씀드렸는데, 불가피하게 운동을 해야 되거나 또는 직업적인 면으로 운동을 할 수밖에 없다거나 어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불가피하다면 악화되지 않도록 보호대를 착용하는 거는 방법이 됩니다.
어, 네.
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는 거죠, 당연히.
음, 보호대는 그럼 무릎을 뭔가 고정시켜줘서 도움이 되는 건가요?
그렇죠. 가령 여러 가지 보호대도 정말 그 어떤 헤어밴드, 밴드? 뭐라고 할까요? 그냥 무릎을 감싸는 보호대도 있고요.
네.
그렇게, 어, 붙였다 뺐다 할 수 있는 찍찍이처럼 돼 있는 그런 보호대도 있고, 요즘에는 이제 밴드 형식으로 그냥 무릎 아래쪽, 아래쪽에다가 감싸는, 그러니까 정말 얇은 띠처럼 생긴 것도 있는데, 다 기본적인 원리는 슬개골을 좀 받쳐주는 원리라고 봐요.
음, 받치는, 네. 네.
그래서 하면 당연히 좀 걸리적거리고 빡빡하고 불편하지만 어, 그 자체가 무릎에 좀 더 하중을 분산시킬 수 있고 보호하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.
어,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무릎 통증이 이렇게 막 심해져가지고 일상생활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분들이 뭔가 조심해야 되는 동작이나 그런 것들이 있나요?
음, 네, 네.
거- 뭐 물론 쿵쿵거리면서 뛸 때만이 아니라 그냥 평상시에도 통증이 좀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.
음, 음, 음. 뭐, 일단은 계단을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게 좋죠. 만약에 집이 일반, 이를테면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 연립주택이라든지 뭐 삼 층, 사 층은 어쩔 수는 없는데, 아무튼 계단 보행은 좀 피해야 되고, 어, 집에서든 밖에서든 무릎을 굽힌 채로 오래 있으면 안 좋으세요.
음, 음, 네. 어,
가령 제일 안 좋은 동작이 쪼그려 앉는 거, 또는 맨바닥에 양반다리하고 앉아 있으면 제일, 어, 무릎에 부담이 됩니다.
아, 아, 네.
어, 그렇기 때문에 뭐 무릎 꿇는 것도 뭐 자주 있는 동작은 아니지만, 이를테면 어디 뭐 교회나 그런 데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한다.
어, 네.
그건 상당히 무릎에 안 좋은 동작이고, 뭐 어디 시장이나 마트 가서 내가 짐을 한가득 이제 들고 온다.
어,
허리에도 안 좋지만 특히 무릎에 또 어깨에 다 부담이 되기 때문에 무거운 걸 들고 다니는 거는 무릎에도 안 좋죠.
음.
음.
아, 무릎을 굽히고 오래 있는 자세들, 앞바다리, 쪼그려 앉기 이런 것들이 다 문제가 되는군요.
네네, 맞아요. 네네. 네네.
어, 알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
네네.